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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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너 좀 날씬해진 것 같다.
살, 살 조금 빠졌죠?
좀 얼굴이 조그마졌어.
조금 빠졌어요, 조금.
어, 가뜩이나 조금만 더 조그마진 것 같아.
<laughs>
뭐 이엔티비.
아, 이거 참 붙여야 되나?
이제 왔어?
안녕하세요.
조장이 빠져가지고.
<laughs>
아,
형 아침부터도 꽤 탁했다.
아이. 아, 개구도 또 찢어줘야겠네.
네,
아, 잘 안 찢어가지고.
잠깐만, 어디다 붙여야 잘 보이지?
왼쪽 팔, 오른쪽 머리.
아, 두 개씩 붙이는구나. 잘 보이나? 안, 안 떨어지나?
근데 금방 떨어져, 떨어져.
떨어지면 어쩔 수 없어.
팔은 움직이니까 떨어져. 중판에 붙일 거 그랬나?
아, 안녕하세요. 아우, 대규 씨. 아우, 반갑습니다. 아우, 이제 자투사 제가 구독은 못했지만 <laughs> 제가 할게, 제가.
정수였네? 냉수가 아니고.
확인. 대단하다. 어제 이백 킬로미터 타고 오늘 또 타는 거 봐봐.
괴물!
뒤에서
아유, 부장님. 아, 뒤에서 붙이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 여기.
위에다 붙여야 돼.
야, 오늘, 야, 오늘 몇 편 찍는 거냐?
안 보이잖아. 그래도
오늘, 네, 오늘 찍죠.
야, 그거 너무, 너무 짧아가지고, 야, 좀 뒤, 아, 그, 잘 찍었어요. 네, 네,
진정한 자전거 혼자라도 타야죠.
안녕, 대규. 야, 나 어제 잠 안 와가지고 새벽에 나 세 시까지 오늘 못 자는데.
어, 대규.
네,
야, 너 얼굴이 작아졌어.
살이 좀 빠졌어요.
어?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예. 밤새 잠 안 오니까 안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오늘은 봉사.
오늘도 오늘은 봉사. 오늘도 봉사가.
안녕하세요. 와, 오늘 엄청 많이, 아, 엄청 많이 왔네요. 네, 아이고.
시조 대장.
<laughs>
우리 시조 대장님은.
시조 대장님이요?
오십 킬로미터 타면서 먹고
아, 딱히 보급이라고 할 게 없죠.
이게 이게 더 역주차이 좋아.
음.
입고 올려다가 도저히 작아가지고.
이 몸에 작은 옷도 있어요?
아, 저기 스트라바에서 몇 번 본 얼굴이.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요, 저 아니요.
잘 타시는 것 같더라고요. 어, 내 것도 타요.
음. 찐친, 찐친에 대해서 내 것도 타요.
그치, 친하면 위아래가 없지.
<laughs>
어, 저분은 누구지? 그냥? 아, 준성 오빠구나. 아니, 뭐, 저거
이따 일러, 이따 일러, 이따 일러, 이따 일러야지.
아니, 왜 그래?
이따 일러야지.
다 맞춘 거야 이렇게?
뭘 맞춰요?
보라, 보랏빛.
뭘 맞춰요? 없어. 이거, 이것만 맞췄어요.
와.
사진 찍을 건가 봐.
와.
부조장 조언 챙겨라. 알았지?
올라가서 시간 상황을 봐서 코스를 자를 수 있으면 조금 자를 거니까 터지는 사람 없이 뭐 수거되는 사람 없이 그냥 다 같이 천천히 가는 걸로 할게요.
예. 고생했어. 이제 집에 가. <laughs> 밥 먹고 갑시다.
찍고 있는 거야?
네, 찍고 있어. 아, 안녕하세요. 어, 혼자 여기저기 많이 다니시던데요?
아, 네, 요즘 내가 지금
깜짝했는데 막
어. 오, 뭐가 또 잔뜩 들어있는데?
물밖에 없어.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어, 아, 네.
잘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최약체라서 최약체.
아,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무슨 저기 대회장 온 것 같아. <laughs> 출발해야 되는데?
우리 조장님 아닌데 왜 나한테 그래?
부조장님이죠?
우리 조장님한테 할 거야. 조장님 가자고 할 거야.
조별로 모이라고. 아, 바로 밑에? 그나마 여기가 난 것 같아요. 아니, 떨어, 이거,
벗으면
이거 이제 떨어질 거예요. B, B조 앞쪽으로 가실까요? A조 다음에 가야 되니까 B조 앞으로, B조, B조 오세요, B조! B조! 몰라. 몇 분이지, 근데? 네, B조는 다 왔네요.
넘어지지 말아야지 뭐.
B조 출발! 감사합니다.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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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우회전, 좌회전. 아, 여기는 탄력 받으시면 올라가지.
나이스. 아, 나이스. <laughs> 치즈 오지마. 삐져 출발. 이제 싱글 없어요.
여기 처음 타보나 보다.
음.
처음 타보는.
그렇게 타니까 맨날 힘들다고 하죠. <laughs> 에? 다음은 팔각정? 지금 다음 거. 네, 마지막 거, 마지막 거. 다 온 거 같은데? 어, 사장님 왜 그래요? 왜 이렇게 달려? 네, 직진하시면 돼요. <laughs> 오, 어, 진짜 올라가시네? 아, 많이 차이 나, 많이 차이 나는구나.
우리 한 번 올라갔어. 우리 한 번 올라갔었다고.
진짜 가시려고 해서, 진짜 가시려고.
같이
네네, 팔각, 팔각정까지 그냥 오픈으로 가시면 돼요. 거기서 만나서, 포인트 지점에서 만나서 우리 조 다 왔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 오픈하고. B조 가시죠. 살살 가시죠, 살살. B조는 갈게요.
Giving, receiving, changing, believing, only then we could start. Feel like, feel like, feel like that. Feel like, feel like, feel like that. Feel like that. Lay your arms around me and stay with me. Feel like that. Lay your arms and stay with me, baby. Feel like that. Lay your arms around me and stay with
많이, 많이, 많이 오셨네요.
Like that. Lay your arms and stay with me, baby.
다운 조심하세요.
Stay, stay, stay. Stay, stay, stay.
어, 여기 계시네. 감사합니다.
네,
어, 아, A조.
저기 위에다 올리고 세우면 되잖아.
대충 찍어요.
기둥, 기둥, 기둥 앞에, 앞에, 기둥 앞에.
오.
사진 찍었으니까.
세고 있었어요?
어. 아니 여기 보여. 글씨.
아.
왜 이렇게 빨리 왔대? 뒷사람들은 다 어디 갔어?
뒤, 뒤에.
가, 가서 먹으면서 기다리지 뭐.
그래, 우리 먹자.
빨리 오셨네요. 엄살, 엄살 부리셨던 거네.
B조 일 등이네?
어, 그러네요? 왜 이렇게 빨리 왔어요?
오버페이스 하신다 했어.
다른 사람은 많이 싸갔잖아.
아, 많이 싸가.
사진 한번 찍을까요?
여기서 이, 이, 아니 아니 거기 딱 그 선에서 이쪽으로만 쓰시면 돼요. 네, 딱 이렇게 와줬어요.
거기는 안 된대. 요, 요,
우리 B쪽 삐질 거야.
나 아까도 여기서 타는 여기서
아, 저도 딴, 딴 분인가요?
저는 저기 엊그저께
쟤, 쟤도 벌써 왔어. 쟤도. 아우. 가자.
두 명 빠진 거 아니에요?
몰라.
한 명은 원래 순서 많아야 아홉 명이었는데?
한 명 빠진 거야? 우리 아홉 명이고.
<laughs> 아, 여기 근데 거의 다 왔어요.
약없지, 약없지.
네, 잠깐 타고 바로 보급지예요. 어, 뭐야, <laughs> 누군가 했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먹어요.
네.
안에 초코파이도 있고, 물도 있고,
안에 시원한 거 있어.
네.
다.
많이 싸울 기회가 없잖아.
아우, 공군부대 올라갈 필요 없어. 필요는 안 돼. 지금 이제 모르는 시간 봐서 아마 유황골은 못 갈 것 같아. 시간상. 또 보급이 있지. 아, 있어, 있어. 그러면 저기 유황골 패스하고 저기로 가야 될 것 같아. 파이트복이 올라가기 전에.
형아, 네 이름표 바닥에 떨어졌더라?
밟았지?
아니.
밟았어, 안 밟았어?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전거요?
선생님.
영남에 데려왔어. 대바퀴.
얘 거기 원샷 했어.
오, 좋아 좋아. 갈수록 아주 그냥 발달이야. 발전하고 있어 지금.
세라가 자기만 살겠다고 안 챙겼어.
아니, 나 살기도 바쁜데.
누나 타고 내려왔죠?
어? 조금
탔어. 거기 타, 탈만한데.
그러니까. 다 먹으려고 그랬는데 야, 우리는 영키가 여기 하도 데리고 다녀서 <laughs> 그냥 타 여자들은 막.
그냥 타는 진짜 선수야 다.
진짜 너무 잘 타.
미쳤어 진짜.
아, 왜 그러는 거야?
어.
앞에서 건너 당기고 뒤에서 막 쏴, 빨리 가라고.
나만 이제
물통을 놓고 온 것 같아.
어디다가?
팔각정이. 팔각정이? 물, 물통 놓고 왔어. 어, 아. 제 거요. 아, 덕분에 다 안 내려갔네.
아, 그냥 가만히 있을 걸.
아유, 감사합니다.
꼭 비줄 것 같더라고.
아, 물통 때문에 다시 내려가고 있었지. 또 올라가세요. 가세요. 출발하세요.
아, 그것 때문에 빨리 못 왔어.
네. 아, 진짜요?
무거, 무거워서.
그쵸, 무거웠죠. 아, 제가 잘못했네. 덕분에 운동 좀 덜 했어요. <laughs>
불편해서 다쳐가지고 발가락 두 개 골절.
네.
아하.
발이 드러나 있으니까.
어.
넘어져가지고.
네.
물로 못 가지고 있었다가.
네. 네. <laughs> 저기 시원한 것 좀 드세요.
네.
네.
어, 어, 왔네? 어떻게 됐어? 보급, 보급. 이게 원래 이렇게 느릿느릿 오는 코스가 아닌데. 그지?
사람 많으면 돼.
아, 어쩔 수 없지 뭐.
어디로 내려가는 거야? 이쪽으로 내려갑니다. 네. 어쨌든 프레임 새 걸로 그냥. 어. 삐조, 삐조 갈게요, 삐조.
삐조 출발!
삐조 출발!
두 분이요? 유명걸 패스로 그 어디 박물관? 아니 마을회관? 잘 타시면서 엄살 부리신 거네요. 자전거 타는 사람들은 뻥이 너무 많아. <laughs> 잘 타시는데. 네, 잘라요. 와, 멋있다! <laughs> 저 앞에 박물관 아니야? 네. 그러니까 원래 여기 있던 게 여기였던 것 같은데.